예, 빼놨어더라도 조금 위에다 좀 빼놓던지.
그런 거 하나도 신경 안 쓰고 그냥 꽂은.
자기 물만 나가면 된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해버리는 거니까. 야, 진짜.
앞에 어닝 펴놓고 앞에 의자 하나 놓고 앉아있고.
아, 이거 누가 이렇게 개념 없이 이렇게 설비를 해놨냐. 진짜 개념이 완전 없다.
막 갖다 쑤셔 넣은 거죠.
응, 배관을 아예 막아버린 거야. 이 지금 이제 에어컨 드레인 배관이 여기 그냥 그대로 그냥 쑥 박혀버려가지고. 근데 이것도 그냥 또 넣어버렸네.
대단하잖아.
응. 한번 켜줘요.
네. 갖고 올까요?
잠깐만. 석션. 자, 안 네. 오,
오, 나이스 센스. 제가 할까요?
아니, 질 필요도 없어. 하고 바로 옆에다가 하나 봐야 되니까 이거를 한 이만큼 깨다 붙여버릴까? 오, 물 넘친다. 그리고 빼. 물 빼.
싱크대 물 썼어.
아, 물 썼어?
응.
사장님! 싱크대 물 쓰면 안 돼요. 22.
주석이는 다 떴어요?
어?
다 떴죠, 이거는?
응.
불편하니까 밖으로 빼낼게.
아니야, 더 써야 돼, 써야 돼. 여기 이거 좀. 일단은.
그 세팅을 해봐야겠는데?
응.
그쵸?
응. 이렇게 나와. 그러면은 저것보다는 높아졌어.
좀 더 뒤로 가야 되나?
아니야, 괜찮아. 좀 더 밀어야 돼?
밀어도 되나?
아니, 밀지 마, 밀지 마, 밀지 마.
좀
됐어. 이거 더 갈 수 있어? 아니야, 가자. 안 가도 돼.
맥시멈이긴.
거기 맥시멈. 밑에는 좀 올렸어요. 지금 벽돌 떠가지고 올린 거예요. 예, 이렇게 작업이 된 거예요. 이렇게. 위에서 내려오는 에어컨 드레인 배관은 이런 식으로 여기다 꽂았고, 제빙기에서 나오는 배관 홀수를 하나 카타해서 이렇게 지금 내놓은 거예요. 이게 너무 바닥면을 치면 혹시라도 여기서 역류하는 물이 일로 넘어올 수 있어서 이만큼 제가 좀 올려놓은 거예요.
어, 그쵸. 네네.
네, 네. 이걸 그래서 제가 카타 뚫어서 이쪽으로 좀 내놓은 거고.
이게
제빙기. 예, 얇은 게 제빙기예요.
이 얇은 게 제빙기예요?
네, 여기 옆에 보시면 이것도 똑같아요.
음.
여기도 저렇게 지금 돼 있잖아요.
네네.
예, 똑같은데 여기는 단지 이렇게 좀 빼놨어. 옆으로 빼놨는데 이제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해놓은 거예요. 이쪽 싱크대 쪽 있죠? 이쪽이 조금 낮아요. 그래서 침전이 되기는 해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번 싹 갈아냈거든요. 전에는 갈아낼 수가 없어. 왜냐면 저희가 딱 막고 있으니까 이쪽 전체를 갈아낼 수가 없어서 저희가 샤프트로 저희가 한번 싹 이렇게 갈아내는 작업을 이렇게 해놨으니까 앞으로 거의 없을 거예요, 이런 일이. 이 카페 창업할 때 보면 문제가 뭐냐면요, 이 머신기가 중앙에 있어야 돼요. 이 싱크대가 머신기보다 저쪽에 있어야 돼. 왜냐면 이 머신기에서 물 나오는 거는 이 물 자체가 약간 좀 점액 성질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커피에 이제 그 잔여물들이 나오니까. 그러면 저거를 씻겨내야 되는데 이 싱크대 물이 쫙 씻겨 내려주면은 더 좋아요. 근데 저게 꼭 말단에 가 있어가지고 저기서 그냥 자기 자체적으로 굳어버리는 거야. 그나마 여기는 다행인 건 제빙기가 여기 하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제빙기 물이 이거를 좀 씻겨내주는 거예요. 보니까 제빙기 물량도 많더라고요. 그나마 여기는 다행인 건데 어디 가보면 이 머신기가 맨 끝에 있어서 머신기만 막히는 거야. 그러니까 머신기의 배관을 못 씻겨 내려주니까. 항상 이 끝단에서 물이 잘 내려가야 돼요. 여기는 이제 좀 근본적으로 문제가 됐던 배관이 막고 있던 거는 해결됐으니까 잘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.